김장날 둘째가 고무장갑을 집어던졌어요. 둘째네는 사위가 연차 쓰고 딸은 주부라서 김장하러 와요. 올해는 배추를 작년보다 반 적게 했으니까 동생애나 언니네 주지 말라 하더군요. 그건 시누이질이다 했더니 더 이상 말을 안 해서 알아들었다고 생각했어요. 아들한테 전화가 와서 김장한다고 하니까 부르지 그랬냐고 아쉬워하더군요. 바쁜 애가 쓸데없이 신경 쓸까봐 괜찮다고 했더니 저녁에 며느리랑 손녀랑 고기 사서 오겠다고 해요. 말하는 게 얼마나 이뻐요? 며느리한테 전화가 와서 저녁에 아범이랑 애랑 오라 했죠. 그랬더니 둘째 딸이 고무장갑을 던져버려요.
입덧이 심해도 만삭에도 애들 젖먹이 일 때도 김장했어. 대단한 며느님은 오기만 하면 김치를 솔락솔락 다 가져가잖아.
냅다 소리를 지르는데 내가 저것을 잘못 키웠구나. 뼈저리게 깨달았어요. 40살 먹도록 저러니 답답합니다. 내 말이 이해되죠?